한 주간 발표된 IT 기기 신제품을 모아 영상으로 알려드립니다. IT조선 IT 신상품 브리핑은 매주 금요일 여러분들 찾아옵니다. 십이월 마지막 주 파나소닉이 고음질 이어폰을 출시했습니다. 자석에 알루미늄에 필름에 고음질을 표현하는 물질이라는 물질은 죄다 때려 박았다고 하네요. 그런데도 가격대는 팔만 원에서 십이만 원대로 저렴합니다. 고음질 스마트폰과 잘 어울리겠네요. 니콘 콤팩트 카메라 쿨픽스의 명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신제품 더블유 삼백 에스는 터프니스 카메라로 극한 환경에서도 고화질 사진과 포케이 영상을 담습니다. 콤팩트 사이즈의 삼십오 배 줌 카메라 니콘 쿨픽스 에이 구백도 돋보이네요. 십이월 말 출시되며 가격은 미정입니다. 휘슬러가 진공 블렌더를 선보입니다. 그럴싸하네요. 진공 상태에서 식재료를 갈면 영양소와 색, 맛이 그대로 유지된다고 합니다. 모터 회전수 조절, 친환경 소재 등 편의 기능은 기본입니다. 가격은 미정입니다. IT조선 IT 신상품 브리핑, 다음 주 금요일에 찾아오겠습니다.